자, 이번 시간에는 양인격 어, 한번 볼까요? 네. 양인격 취운. 음, 양은 뭐 변양자를 그, 쓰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뭐 지난 격 얘기할 때 양인격의 의미라든지 이런 걸 뭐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일단 양인격의 가장 첫 번째는 어, 용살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 용살. 예, 예. 이렇게 이제 용살하는 경우도 있고 어, 용관하는 경우도 있는데 음, 또 용, 어, 재를 하는 경우도 있다. 재를 할 때는 식신이나 어, 상관하고 어, 반드시 연결이 돼야 된다. 아, 그래서 어, 다른 격에서는 어, 이게 이제 양인을 만나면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비견 겁재가 다 이렇게 탈재를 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에, 뭔가 이렇게 그 나의 재성의 몫이 이렇게 뺏기거나 어? 어, 이렇게 분탈되거나 어, 이런 성향들이 많은데 어, 양간의 월지가 이미 이제 예, 겁재를 예, 포함을 하고 겁재의 탈재 성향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칠살을 위주로 해서 음, 칠살이 이제 있으면 칠살을 보면, 그러니까 어, 관이나 살이나 칠살을 보면 이게 이제 성격이 되는 거죠, 격이. 예. 이게 격이 성격이 됐다라고 해서 운 보는 거랑은 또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운 보는 거는. 음. 그래서 어, 운은 만약에 이제 이렇게 성격이 됐는데 에, 살하고 어, 재가 강하다 아, 라고 하면 당연히 똑같습니다. 인성하고 비겁운을 봐야 되는 거고, 그렇죠? 음. 그리고 어, 칠살하고 재가 좀 약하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약하다, 강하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어, 원국 팔자에서 볼 때는 그 구별하고 판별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새로운 트렌드나 새로운 뭐 이렇게 관법을 펼친다라고 하면서 신강신약을 안 본다. 네, 이런 건데, 제가 지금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강약에 대한 왕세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 거는 일간 중심의 강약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간 중심의 강약을 살필 때도 있지만 그 격이 이루어진 글자 중심을 보고 어, 그거의 세기를 따지는 거죠. 음, 약간 좀 뉘앙스가 좀 다릅니다. 아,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 생극이나 어떤 왕쇠, 강약 아, 이런 부분도 살피게 된다. 아주 판별하기 어려운 명조들이 간혹 있어요. 음, 그럴 때는 그냥 뭐 내가 무슨 뭐 산 귀신 아니니까 어, 물어보세요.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맞추기 노릇 하려고 하는 점쟁이 노릇 하려고 하면 내가 좀 뭐 창피할 수도 있고 뭐 내지는 내 위신이 깎이는 것 같고 이럴 수도 있는데, 그냥 내가 상담한다라고 보면 상, 상이라는 거는 서로 상자잖아요. 그렇죠? 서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렇죠? 음, 아니 뭐 병원 가서도 어, 당신 여기 아파서 왔지? 아니 이게 이게 뭐 뭐냐고, 그게 무슨 그 사람 병을 낚우는데 하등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런 관법도 있었고 그게 각광도 받던 시절이 있었고, 이미 한 시대 전에, 한 시대 반 전에 빅스타들이 있었을 때 저 부산 쪽에 그런 경우가 많았죠. 어. 근데 지금은 굳이 그럴 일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 문진도 하고 확실해도 어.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격이 두 개나 세 개로 어. 최소한 두 개로 잡히고 이럴 때, 아. 그럴 때는 어, 뭐 이렇게 좀 연배가 연륜이 좀 있다라고 하면 물어보면 되는 겁니다. 딱 이렇게 최근에서는 운이 계속 해자축, 인묘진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돌아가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쓰는 사주는 없어요. 단연코. 어, 어떤 운에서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좀 괜찮았고 어떤 데는 힘들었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내가 아, 이 사람이 이런 운을 쓰는구나. 어, 그래서 앞으로의 운도 유추할 수가 있는 거고, 어, 그래서 그렇게 해결을 하고 어, 파악을 하는 것이 순서이고 어, 맞다라는 거죠. 어, 근데 뭐 괜히 뭐 그럼 뭐 저기 이렇게 신 내리셔가지고 한 <laughs> 그런 데 가는 게 맞지. 어? 어, 그러니까 요즘은 많이 인식도 바뀌고, 어, 그래서 어, 어떤 경우는 뭐 제가 얘기하기 전에 저는 스타일이 한 이십 분, 미니멈 이십 분, 삼십 분을 쭉 사주를 풀어줍니다. 예, 풀어주면 이제 나머지 본인이 이 인정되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주고, 어, 이슈상, 아, 이런 거 이제 좁혀가고 해서 뭐 한 시간 내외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공부하신 분들은 뭐 아예 정보를 본인이 어느 때 뭐 했고 뭐 하고 있고 이렇고 뭐 이런 걸 다 얘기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음, 그런 거는 더 뭐, 어, 어, 들어가기, 진입하기 전에 훨씬 더, 어, 확실하게 하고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아, 상담을 신청하신 분의 스타일이고 성향이니까, 아, 어쨌든 예, 그렇게 이제 예, 그 해결을 하고 가면 된다. 근데 어쨌든 양일간에 월지가 음양으로 다른 구조일 때, 어, 음일간은 어, 구조적으로 따지진 않습니다. 음일간은 인신사에 걸리기 때문에, 예, 음일간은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어, 겁재 성분, 양인 성분이 들어가 있, 있질 않기 때문에 그냥 어, 록겁격, 어? 록겁격으로 잡는 거고, 특히 양간의 에, 그, 어, 이렇게 성, 성분이 다른, 음양이 다른 음지가 되겠죠. 그런 경우는 양인이라 한다. 그러면 그 양인한테는 어, 칠살을 먼저 써서 성격이나 이제 패격의 여부를 보는데, 어, 가장 첫 번째는 어, 그러니까 어, 이 용살입니다. 양인 용살. 예, 살로 해서 이렇게 쓰고, 살로 이렇게 썼을 때는 똑같아요. 이런, 이게 잡히면 그 이것도 이제 관살이니까 고관무보가 된 거는 아닌지. 예, 이럴 때는 그 칠살이 양인을 겁재를 잘 제압을 하기 위해서 어때요? 제, 그러니까 관하고 제, 재하고 인성이 잘 보필하고 보호해주는 그런 구조를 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관격이나 인수격에서 보는 똑같이 이렇게 보필하는 그런 형국으로 이루어졌으면 더할 나위 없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칠살인데도 이렇게 그 고관무보가 돼 있다든지 하면 격이 좀 떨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있으면 첫 번째는 어, 사를 쓰고 사를 써서 재성이나 어, 인성으로 보필이 돼 있는지를 보고, 그러면 인성은 결국은 일간을 생하는 거니까 일간을 왕하게 해주는데, 이제 재성이나 음, 관살, 즉 이게 양인, 양인, 그러니까 칠살 위주로만 돼 있으면 어, 칠살은 일간을 어쨌든 어, 월지의 양인도 합해서 어, 잡지만 일간도 극할 수 있는 에너지고 재생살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일간이 좀 감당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음, 이런 거를 봐서 운의 향배나 아, 이렇게 이제 동태를 예, 보는 거다. 아, 봐서 어, 첫 번째가 그래서 양인 용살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관을 보는데, 이렇게 이제 용살을 볼 때 양간이잖아요, 그죠? 양간인 거고, 어, 만약에 갑목의 묘월생인데 묘중에는 을목이 들어있잖아요. 이거를 칠살로 경금으로 이렇게 어, 합, 합을 해서 제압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겁재가 만약에 천간이나 이렇게 뜨면 다른 데에서는 양인 합살이 돼서 다 성격명이고 좋다라고 하는데, 양인격에서만큼은 그게 타격 요인이 되는 거예요.
아, 합격 요인이 예, 되기 때문에 그거를, 그 경우를 불리하게 본다. 아, 불리하게. 그러니까 고관무보가 돼 있거나, 그러니까 신강신약을 떠나서, 응? 신왕신약을 떠나서 고관무보가 돼 있거나 겁재가 올라가서 합살이 돼 있거나, 아, 이러면 그거는 격이 그레이드가 아, 많이 이렇게 좀 떨어져, 떨어질 수 있는 음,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살을 쓸 뿐이지 정관격을 쓰는 것 같은 그런 구조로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정관, 정관격으로, 정관격으로 해서 이걸 보는 걸로 어, 해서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에, 어, 운을 볼 때는, 운을 볼 때는 일간이 약하면, 그러니까 성격이 됐는데 일간이 약하면 인비운으로 흐르면 좋고, 어, 성격이 됐는데 재관이, 재살이 약하면 재살운으로 흐르면 좋고, 어, 여기서는 명확하게 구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어, 이렇게 성격이 돼 있다라고 해서 살을 건들면 안 되냐? 그게 아닌 거지. 성격은 돼 있는데도 살이 너무 강해. 살이 중복이 돼 있다든지 아니면 관살 혼잡이 돼 있다든지. 그럼 어때요? 식사, 운은 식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운은 식상이 돼서 그 살을 어, 그 어때요? 덜어줘야 되는 거예요. 성격은 돼 있는데 운은 식상을, 식상을 통해서 살을 덜어주니까 그건 운, 운을 잘 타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성격이 돼 있는데 고관무고, 예를 들어서 재성이나, 아니, 재성이나 인성이 없는데 식상운을 만난다. 그러면 안 좋은 거지. 이해되시나요? 어, 상관 경관되는 것 같이 똑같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처음부터, 그러니까 원국의 상황부터 잘 구분을 해야 된다. 어, 그래서 이 구조가, 어, 그러니까 살을 띄웠는데도 어쨌든 이렇게 살이 오는 건, 살, 천간에 살운이 오는 거, 갑목 기준으로 오는 건 괜찮을 수 있는데, 이제 신금이 오는 것 같은 경우는 관살 혼잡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지로 오는 것들은 괜찮아요. 지지로. 지지로 오는 건 신이 오든 유가 오든 살을 필요로 했을 때는. 근데 천간에, 예, 천간에 이렇게 좀 어, 겹쳐서 오는, 어? 그런 이제 혼잡이라고도 얘기하죠. 정관이 칠살로 혼잡이 되거나 칠살을 잘 쓰는데 정관이 혼잡으로 오거나, 아, 이런 경우도 조금 어, 불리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살을 쓰거나 관을 쓰거나, 그러니까 관을 쓸 때는 양간 같은 경우는 식신이 합을 하거든요. 식신이. 그러니까 인성이 있어도 식신이, 예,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어, 맞나요? 식신, 식신인가? 식신이 아니다. 어, 음, 예를 들어서 어, 갑목이 예, 아, 음, 음간 같은 경우, 아, 이거는 뭐 어, 다른 의미예요. 다른 의미. 어쨌든 겁재가, 아, 겁재가 이렇게 합을 하는 부분이고, 어, 예를 들어서 식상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인성이라든지 재성이라든지 이렇게 보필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중 음, 어떤 그 어려움이나 그런 거를 좀 덜 할 수가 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그 칠살이나 관성이 없고, 어? 없고, 어, 재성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 재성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어, 원래 칠살도 강하고 양인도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글자 자체에 에, 이런 에너지가 꽉 뭉쳐있는 에너지인데, 음, 그 원국의 그, 그 성향을 다 풀어내지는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최선이 아니라 차선, 삼선으로 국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양인격이면 건록보다도 더 이렇게 일간이 뿌리, 힘을 받는 에너지가 강한데, 일간이 더, 어, 근이 더 강할 수 있잖아요. 지나칠 정도로. 그런데 그 강해진 일간이 식상으로 설하고, 식상으로 설하는 것이 재성을 만나고, 어, 이러면 그것도 또한 격을 이룰 수 있다. 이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양인격인데 식상생재로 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어. 근데 본래의 양인의 그러한 어떤 사이즈, 국량, 음? 음, 어, 능력 이거에 비해서는 조금 아, 부족할 수 있는. 그런데 어쨌든 이것도 성격이라고 볼 수가 있다. 음. 그리고 어, 항상 이렇게 양인인데 이렇게 그, 어, 어, 살도 쓰고 관도 이렇게 겹쳐 있고 이랬을 때는 그냥 공식으로 외워두셔도 좋습니다. 뭐 이렇게 신왕, 신약, 살이 강하니 뭐하니 이걸 따지기 전에 그냥 그 정리정돈을 해주는, 일단은 식상운이 좋다. 식상운이 좋고 어, 식상을 생해주는 음, 그, 어, 그죠? 이렇게 그 음, 비겁운, 음, 비겁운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보고 나머지 중간에 걸치는, 어, 그러니까 만약에 거기에다가 어, 이렇게 관살운이 온다든지 관살을 생하는, 음? 식상운이 온다든지, 예, 이럴 때는 어, 어떻다라는 얘기예요? 그, 어, 혼잡이 더 강해지니까 그럴 때는 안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희기를 어, 나눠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용사를 하는 경우, 음, 용사를 하는 경우, 음, 만약에 이제 어, 이런 구조가 아, 있다라고 하면, 아, 그죠? 어, 이렇게 이제 예, 임신의 병오, 어, 어, 이런 구조면, 어, 어, 이게 이제 자월에, 자월에 임수잖아요. 그렇죠? 자월에 임수고 내가 임신으로 장생받고 있고 또 신년이고, 신년이고 신이 경으로 올라갔고. 음. 그러니까 뚜렷하게, 뚜렷하게, 어, 그러면서 어, 이렇게 칠살이 월간에 있고 좌보우필이 된 거지. 예. 팔자 좋지 않아요? 딱 보기에도. <laughs> 이게 이제 여명이면 좀 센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이분 어, 약간 저는 더 승진할 거라고 보는데 음, 약간 이제 중견 공무원이에요. 어, 공직에 있는 지 한 이십 년 됐어요. 어. 오늘 볼까요? 한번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제가 딱 보니까 아, 이 경우는 그냥 제살운으로 흐르면 좋겠구나. <laughs> 딱 보이잖아요, 그렇죠? 어, 오늘 딱 봐도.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양인에도 맞고, 어, 지금 이제 어, 어, 그죠? 어, 여기 무식상이잖아요, 무식상. 오히려 이제 이런 경우는 그 내가 개인적인 성향으로 보는 거하고 격의 입장에서는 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어쨌든 천간지지에 식상이 뜨면 음, 이 제살, 대살을 하려고 들어오기 때문에 관이 흔들릴 수 있고 약해질 수 있고 이럴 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일단은 식상이 없다. 음. 근데 이렇게 그 어, 관인으로, 관인 기운이 강하잖아요. 어, 관인에 나도 내가 이제 왜냐하면 임, 임수일간도 신자진 인오술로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이거는 격을 이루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음. 근데 어쨌든 그 중에서도 임진이나 임자나 임신이 더 일간이 왕해질 수 있는, 물론 이제 내가 장생을 깔고 있어가지고, 음, 이건 이제 인성기운이고, 그렇죠? 어, 뭔가 학문이거나 자격이거나 공부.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이제 그 양인하고 합해가지고 이제 수로 흐르려고 하는 음, 이런 성향이 항상 있죠. 월지하고 이렇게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천간에 떠 있는 글자도 병오도 강하고 어, 경신도 강할 수 있고, 이제 무가 앉은 자리에서는 이제 무자태가 있어가지고 어, 강할 수, 약할 수 있는데, 이제 그래도 어, 오화에 병도 양인이고 무도 양인인 거죠, 그렇죠? 천간에 있는 글자가 전체다가 어때요? 강한 거예요. 강하고 또 이게 당연히 이제 양인이니까 양간이겠지만 양팔통이고, 어. 신유도 신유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신유가 돼도 이게 성격이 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양인답죠. 어, 양인다운데, 근데 실제로 이런 경우를 보면 어, 이렇게 그 뭐 양인같이 막 장수기질이고 막 이러느냐, 그렇지 않아. 이게 금이 양인을 쓰는 거고, 일지에, 그렇죠? 음, 일지에 내가 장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재관인이 재살인이지 이렇게 잘 성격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합리적이고 어, 어, 아주 그 어, 역량 있고 능력 있고 그렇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아, 그 어, 정축이잖아요. 아, 병자, 정축, 음, 음. 아, 을해, 그렇죠? 어, 어, 아, 갑술, 음? 음. 계죠, 어, 어. 계유, 음. 계유, 임신, 맞나요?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이렇게 가나요? 어, 여명이니까 맞죠? 어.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정축. 어, 그러니까 이제 이 경우가, 그쵸? 이 경우가 예를 들어서, 어, 운으로 보면 이제 토금운으로 가면 좋은데. 틀리, 틀렸, 틀, 틀렸죠? 그쵸? 아니, 내가 이렇게 보지 않았는데?
정해.
어디에, 여기?
아니, 맨 처음부터 정축이 아니고 정해.
아, 아, 그렇지. 사오미를 한번 중년에 걷던데. 예. 정해, 예. 술, 예. 어, 그쵸? 유, 신, 미. 여기 딱 걸리더라고. 어, 은퇴하기 전에 한번 걸리더라고. 음, 그쵸? 어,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지금 갑신대운인가 그래요. 어, 갑신대운인가 그런데, 요 대운 지나면, 어, 신사잖아요. 어, 신사 요 사오미 대운 때는 훨씬 더, 어, 그, 공직에서 승진이라든지, 예, 이런 부분에, 예, 역량이나, 아, 이런 거를 잘 발휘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원국에서 끌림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권력성 인자로 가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안 갔다라고 하면, 일단 격이 이렇게 갖춰져 있으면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자기 모양새나 팔자의 꼴을 내가 갖추고 맞추기 위해서 그런 쪽으로 갑니다. 아, 반드시 그런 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하다못해 무슨 뭐, 어, 여군사관학교를 가든지, 응? 음, 경찰을 하든지, 뭐 이런 쪽으로, 어, 이런 쪽으로, 어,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어, 재관인, 살, 재살인이 잘 갖춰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운들, 그쵸? 어, 이런 중년의 을유라든지 갑신이라든지, 예, 이런 운은 이미 내가 이렇게 신자진의 기운으로, 어? 어, 강하게 돼 있고, 이렇게 흔들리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갑목이 무토를 극을 하려고 하더라도 금이 일단은 먼저 막아주고, 그리고 목생화, 화생토로 막아주고 하기 때문에, 어, 약간 상관, 경관, 어? 식신, 재살 이런 의미가 좀 있다 손 치더라도 이럴 때는 운에서 이렇게 갑신의 을유에 절로 들어오기 때문에, 예, 뭐 갑인에서 들고 을묘로 들 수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훨씬 약한 데다가, 음, 약한 데다가 이미 천간에 이렇게 재관인이 떴기 때문에 지지에 오는 거는, 어, 이게 뭐 다 화극금도 되고 다 연결이 돼서, 그죠? 어, 금생수, 어, 뭐 이렇게, 예, 어쨌든 이렇게 무토를 크게, 예, 이 무토가, 예, 극이 될 수 있는 거는 식상에, 예, 갑을이나, 아, 이렇게 지지의 인묘, 인묘운이나, 아, 아, 그래서 조금, 어, 당연히 일간이 왕해지니까, 물론 일간이 왕해지면 당연히 일간을 컨트롤하는 재관이 양해지, 약해지잖아요, 그죠? 약해지니까 좀 답답하거나 뭐, 어, 이렇게 이런 거 있을 수 있어도, 어, 이 구조를 유지해 나가는 거는, 어, 크게 문제는 없다가 되는 거죠. 어, 없다가 되는 거고, 이제 이렇게 이제 양인이 와서, 어, 천간에, 그죠? 천간에 이럴 때 양인이 오잖아요. 자수가 올라가지고 이렇게 무토를 묶을 때는 이런 구조에서는 약간 승진이 좀 누락이 된다든지 정체가 된다든지, 그죠? 어. 어, 아니 이거 뭐 방송에 나갈래나? 여러 가지 <laughs> 상황이 있는데, 겁재니까 내 경쟁자가 내 관을 가져간다도 되는 거고, 겁재는 나랑 다른 성분에, 예, 뭐 와서 내 관을 탐한다도 되는 거고, 여러 가지 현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어, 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예, 지지는 어쨌든 이런 병화나 무토가, 아, 이게 뭐, 어, 미가 와가지고, 어, 이 구조에서 무슨, 음, 사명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어, 오미가, 그쵸? 어, 예, 오미가 이렇게 뭐 강해지고, 어, 이러기 때문에, 에, 괜찮죠. 어, 괜찮아서, 어, 요대운부터는 잘 쓸 수가 있다. 아, 잘 쓸 수가 있고, 물론 이제 오가운, 오대운 같은 경우 흔히 이제 그 양인은 준동을 하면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준동, 그러니까 양인이 동하는 거지. 동하는 거는 형충에 동합니다. 예. 그러니까 칼이 칼집에 있어야지. 칼, 칼이 칼집 밖으로 나오면, 어? 여러 가지 현상으로, 어, 양인이 내 몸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주변에 어떤 탈재적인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이미 이렇게 원충으로 이렇게, 예, 양인이 재성하고 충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럴 때 이렇게 임오대운 같은 경우는 무오가 병이 양인으로서, 어, 이렇게 왕한 에너지도 있지만 월지를 충하고, 어, 이대운에 뭐 예를 들어서 오운이 한번 또 걸려 있다든지 아니면 자운이 한번 있다든지 이미 원국하고 대운하고 충하는데 세운에서 자가 와서 한번 충하든지 오가 와서 한번 충하든지 그럴 때는 건강 아니면 음? 음, 재물적인 이런 현상의 들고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대운들은, 이런 대운들은 좀 특히 이제 오 같은 경우.